안녕, 이네파.
안녕하세요. 지난 며칠 동안 아이노님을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에이, 아니야. 우리가 약속했잖아. 야호다는 왔어? 분명 새로운 단서를 찾았겠지?
일단 들어봐. 그날 서리달 아이에서 돌아온 후로 난 아스코를 중점적으로 조사했어. 매입 의사까지 있었으니 가장 의심스러웠지. 그런데 보스의 인맥을 총동원해도 아스코가 이번 일에 연루된 증거는 나오지 않았어. 오히려 모든 상인 중에 가장 결백하더라. 다른 상인들도 한 명씩 전부 조사했지만 제대로 된 단서는 없었어. 애초에 대부분은 우리가 서리달 아이에 다녀온 것조차 모르더라고. 배후에 있는 놈 아주 치밀해. 완벽하게 자신을 감춰버렸어. 이런 사람을 잡는 건 이틀 만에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그래서 결론은?
요약, 정리, 결론을 도출합니다. 지난 이틀간 야호다님은 유의미한 단서를 전혀 찾지 못했습니다.
좀 애둘러서 말하면 어디 덧나냐? 이런 결론을 아이노한테 어떻게 전하란 말이야!
정말 아무 방법도 없는 거야?
굳이 찾자면 암시장 상인들을 죄다 불러 모아서 하나하나 신문하거나 개인 창고를 뒤지는 수밖에 없지.
그거 좋은 방법이네.
그냥 해본 말이야! 그놈들을 쉽게 건드릴 수 있을 것 같아! 당장 아스코만 해도 그놈을 건드릴 바엔 노드크라이 전체를 뒤엎는 게 나아!
노드크라이 전체를 뒤엎는다. 확실히 아이노님이 고려했던 방안 중 하나입니다.
어, 진짜 그럴 건 아니지?
그게 아이노님의 최종 결정이라면 따라야죠.
돌아와서 계속 생각해봤는데 통통 달콤이한텐 확실히 악당들이 노릴 만한 기술이 들어있어. 사실 그렇게 치면 이네파를 포함한 공방의 모두가 표적이 될 수 있지. 이번에 통통 달콤이를 되찾지 못하면 녀석들은 계속해서 다른 동료들도 노릴 거야. 그러니까 노드크라이 전체를 뒤엎는 한이 있어도 반드시 통통 달콤이를 되찾아야 해.
아이노.
아까 가장 의심스러운 녀석이 누구라고? 그 녀석부터 시작하자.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여행자님께 온 것 같아요.
어, 일단 봐보자. 이 말투 틀림없네. 맞지?
그 사람한테 우리를 도울 방법이 있는 모양이네.
도리가 제공하는 서비스는 아, 뭐라고 말하면 좋으려나?
도리라는 사람, 노드크라이에서 꽤 돋보이는 상인이야.
어, 네 말이라면 한번 해볼게. 이네파는 공방을 계속 지켜줘. 이번엔 꼭 통통 달콤이를 되찾아올 거야.
그럼 아이노님을 잘 부탁드립니다.
야호다는 이번에도 같이 가는 거야? 역시 아이노가 걱정되는구나.
아, 그런 건 둘째치고 너희는 바보 로봇이 너희한테만 부탁한 줄 알아?
여긴 저한테 맡기세요. 이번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지난번에 봤던 그 할아버지는 없네.
아이고, 오랜만이야, 여행자랑 페이몬. 내 편지를 받았구나.
역시 돌이었구나.
며칠 전에 점원한테 이야기는 들었어. 어떤 강큰 도둑놈이 공방에 침입해서 공방 주인의 가장 소중한 동료 중 한 명을 훔쳐갔다지?
어, 어, 맞아.
여행자는 내 우수 고객이잖아. 네가 공방의 주인을 돕는다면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그래서 나도 조사를 좀 하고 모두를 위한 최상의 계획을 준비해봤어. 그 로봇 동료를 노린 암시장 상인이 워낙 많아서 범인을 특정하기는 어려워. 그러니 접근 방식을 바꿔보자고. 즉, 누가 훔쳤는가 보다는 어디로 훔쳐갔는가에 초점을 맞추자는 거지.
오, 꽤 일리 있는 말이야.
짜잔! 마침 내가 아는 전문가가 있어. 밀수 사건을 오래 다뤄왔고 작물 추적에도 능숙해서 너희에게 딱 필요한 사람이야. 물론 그 뛰어난 실력에 걸맞게 보수가 좀 비싸긴 해. 그래도 걱정 마. 너한테는 이십 퍼센트 할인해줄 테니까. 이렇게 하자. 보수를 나한테 미리 주면 내가 그 전문가랑 흥정해줄게. 번거로운 일을 이 몸이 해주겠다는 거야. 대신 그 전문가가 내 정성을 봐서 더 깎아주면 남은 모라는 내 수고비로 주기. 괜찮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십만 모라. 어때?
팔십만. 더 싸게는 안 돼?
더 싸게라. 음, 나도 수고비는 받아야 하지 않겠어?
통통 달콤이를 찾을 수만 있으면 팔십만 모라는 아깝지 않아. 돈은 내가 낼게.
좋아! 그럼 바로 그 전문가에게 연락 넣을게.
그래, 아이노가 동료를 찾는 게 급하니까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지.
짜잔! 전문가가 마침 근처에 있어서 데려왔어. 아, 그럼 편하게 대화 나눠.
세딜이잖아! 바다거품 마을의 멜리진!
여행자랑 페이몬? 여기서 만날 줄은 몰랐네.
멜리진을 섭외한 거야? 폰타인의 멜리진은 인간이 따라갈 수 없는 감각과 통찰력을 가지고 있는 신비한 존재들이라고 들었어.
진짜? 뭔가 대단하다.
이 멜리진이 도와주면 틀림없이 통통 달콤이의 행방을 알아낼 수 있을 거야. 모라를 많이 낸 가치가 있네.
아니, 너희는 도리를 잘 모르는구나.
뭐라? 그게 무슨 말이야? 여행자는 우리 멜리진한테 전설 속 영웅 같은 존재야. 그런 사람을 돕는 건 엄청난 영광이지. 모라는 한 푼도 필요 없어.
아이고, 하하, 네가 이 전문가한테 존경받는 영웅일 줄은 몰랐네. <laughs> 그럼 내가 받을 수고비는 팔십만 모라인가? <laughs> 이용해줘서 고마워. 뭐 결국은 나도 너의 활약 덕분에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거지만. 이렇게 하자! 다음 거래 때는 오십 퍼센트 할인해줄게.
결국 또 이 악덕 상인만 득을 봤네. 참, 세딜은 왜 여기 있는 거야?
말하자면 길어. 그림자 수사청의 멜리진 수사요원 한 명이 밀수 사건을 추적하느라 여기까지 왔는데 아직 복귀를 안 했거든. 다들 걱정되는지 마침 휴가 중이던 나한테 그 수사요원을 찾아봐 달라고 부탁했어. 이 일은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이 수메르 상인의 말을 들어보니까 납치된 동료를 찾아달라고 부탁했다며? 그 동료의 특징을 최대한 자세히 설명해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료를 목격한 장소로 안내해줘.
어? 알겠어. 여기야, 똑똑히 기억해. 그 정찰 유닛이 이쪽으로 사라졌어.
음, 이 비행기계는 나도 대충 알고 있어. 비행 가능 시간이 길지 않아서 이 정도 왔으면 한계였을 거야. 여기서 누군가 정찰 유닛을 회수했을 게 분명해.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자.
저쪽에 사람들이 있는데 한번 물어볼까? 안녕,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너희 뭐하는 꼬맹이들이야? 다치기 싫으면 썩 물러가!
골치 아프게 됐네. 법적으로는 범죄자도 묵비권을 행사할 권리가 있거든. 우리가 강제로 입을 열게 할 순 없어.
그거였어? 걱정 마. 노드크라이엔 법 같은 거 없어.
뚝딱뚝딱 군단, 돌격!
말로 해, 말로. 궁금한 게 있으면 뭐든 물어봐.
무거운 짐을 진 무리가 여길 지나가는 거 본 적 있어? 봤다면 어느 방향으로 갔어?
그런 사람들은 날마다 있어.
음, 잠복 시간과 철수 시간을 고려하면 정확히는 이틀 전 오후 네 시부터 밤 열 시 사이. 그때 이 근처에 나타났다가 무거운 짐을 지고 떠난 사람이야.
그렇게 말한다면 기억나는 것 같네. 그날 수상한 무리 하나가 오후에 왔다가 밤에 떠났는데 저쪽으로 갔던 것 같아.
저 방향은 암시장 상인들도 그 로봇 동료를 노렸던 걸 고려하면 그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경로는 한정적이야. 거기에 무게까지 감안하면 그들이 다음으로 향한 장소가 어디인지 대충 알겠어.
여기야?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평범한 성인 체력이라고 가정했을 때 짐의 무게까지 포함해 계산하면 어, 이쯤에서 쉬지 않으면 안 됐을 거야. 그렇다면 분명 흔적을 남겼겠지.
흔적? 어떤 흔적? 내 눈엔 평범한 야외랑 다를 바 없어 보이는데?
역시 맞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아, 인간은 알아차리기 힘들겠다. 흔적이 있는 곳을 짚어줄 테니 같이 확인해줘.
이건 그날 본 정찰 유닛이야! 그런데 통통 달콤이는 여기에 없네.
응, 예상한 대로네. 처음에는 들키지 않으려고 정찰 유닛이랑 화물을 같이 가져갔을 거야. 그런데 여기까지 오면서 체력이 바닥났겠지. 실랑이 끝에 여기가 외진 곳이라는 점을 고려해 정찰 유닛은 버리고 짐 만들고 떠난 거야. 여기 발자국이 남아있어. 그들이 떠날 때 남긴 흔적이겠지.
발자국만 가지고 걔네가 어디로 갔는지 알 수 있어?
어, 발자국에서도 얻을 수 있는 단서가 있어. 여기 있는 이 특이한 모래 알갱이는 우리가 지나온 길의 것은 아니야. 내 추측이 맞다면 도둑들이 평소 활동하는 장소에서 묻은 거겠지. 거기가 녀석들의 소굴일 가능성이 커.
특이한 모래라. 아! 생각났어! 달의 힘 실험 설계국이 있는 파아섬에 붉은 모래소금 습지라 불리는 곳이 있는데 엄청 넓은 모래사장이 있어!
거기가 우리의 목적지가 될 것 같네.
멜루이지는 진짜 대단하다. 나도 키우고 싶어.
멜리진한테 그런 말하면 실례야.
마지막 단서까지 찾았으니 서두르자!
역시 여기에 야영지가 있어. 근데 통통 달콤이는 안 보이네. 안에 숨겨져 있는 건가?
지키는 사람이 많아서 무작정 들어가긴 어려울 것 같아.
미안. 나는 여기까지만 갈게. 더 들어가면 도움이 안 될 거야.
사과할 필요 없어. 이미 큰 도움을 받았는걸. 몰래 간식 먹을 때 한 조각 나눠주고 싶을 정도야. 이제부턴 따라오지 마. 나는 지금부터 아주 나쁜 짓을 할 거거든. 세딜 같은 착한 아이는 이런 일에 어울리지 않아.
응, 알겠어.
아이노?
전에 말한 대로 뚝딱뚝딱 크룸카케 공방의 대장이 동료를 구하러 간다!
우와! 슈슈슉 스파이 일 호?
지금은 슈슈슉 전사 일 호야.
아이노, 너 역시 위험한 걸 만들어냈잖아!
저걸 따라 안으로 돌격하면 돼. 여기 있는 악당들은 절대 못 먹을걸?
드디어 가장 안쪽까지 도착했어. 아, 저게 뭐지?
엄청난 위력이야. 설마!
통통 달콤이의 코어가 저 고철 껍데기 안에 있어. 벌써 개조된 거야.
<laughs> 놀라울 게 뭐 있어? 내가 개조한 작품은 역시 그 유치한 장난감보다 훨씬 강력하군.
그 암시장의 카운터? 네가 범인이었어?
세계를 뒤흔들 큰 과업을 이루려면 배후에 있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지. 물론 너희가 온 건 예상 밖이야. 바보같이 암시장 상인들 뒤나 쫓아다니고 있어야 하는데.
처음부터 우리를 잘못된 길로 안내했구나.
왜 첫 번째 공고에 바로 너희가 원하는 단서가 있었다고 생각해? 카운터는 정보의 교차점이야. 각자가 보게 될 정보를 살짝만 조절하면 대부분의 사람을 내 뜻대로 움직일 수 있지.
통통 달콤이를 훔치고 다시 빼앗아간 것까지 모두 네 짓이었어?
내주시면 뭐! 이제 더는 너희를 속일 필요도 없어. 노드크라이는 승자 독식의 세계야. 이 프로토타입만 있으면 다른 세력들과 대등해질 정도의 모라를 벌 수 있지. 너 따위는 나한테 찍소리도 못할 정도로.
아이노한테서 훔친 기술로?
훔쳐? 나는 저 꼬마가 낭비한 재능을 활용한 것뿐이야. 노드크라이의 달의 힘을 알게 된 후 나는 그걸 기계에 접목시킬 무한한 가능성을 떠올렸어. 그래서 천리길도 마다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는데 고지식한 원주민도 달의 힘 연구 프로젝트를 독점한 우인단도 내 제안을 비웃기만 하더군. 그런데 이 꼬맹이는 매일 유치한 장난감만 만드는 주제에 자기 공방까지 차리고 여러 세력 사이에서 잘만 사는 거야. 심지어는 이런 시대를 앞선 기계까지 개발해냈지. 이건 앞으로 기계 시장의 판도를 좌우할 거야. 그 자리는 원래 내 것이어야 했어.
그런 말을 하면서 부끄럽지도 않아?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통통 달콤이를 돌려줘!
어디 한번 가져가 보시지.
음?
짜증나는 녀석.
개조된 통통 달콤이 엄청 강해! 꼼짝도 안 해! 내 말 들어! 공격하지 말고 잠깐만 버티면 돼! 통통 달콤이는 절대로 전쟁병기가 되지 않아!
무슨 일이야? 기술팀 빨리 확인해!
그게 달의 힘을 농축시키는 코어가 작동을 멈췄습니다. 특정 매개 물질을 소모해야만 작동하는 것 같아요.
무슨 물질?
이 냄새는 무슨 디저트 같은데요?
뭐?
왜 그렇게 놀라? 통통 달콤이는 디저트를 굽는 로봇인데 남이 먹는 걸 보기만 하면 너무 불쌍하잖아. 그래서 설계 초기부터 디저트를 먹을 수 있게 만들었어. 디저트가 구워지면 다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도록 말이야.
대충 알겠네요. 이 코어는 케이크 같은 디저트를 소모해야 달의 힘 농축 시스템을 작동시킬 수 있어요. 디저트를 굽는 용도로만 쓴다면 출력은 충분합니다. 하지만 전쟁 병기로 개조하려면 노드크라이의 밀가루와 설탕을 다 긁어 모아도 부족할 겁니다.
그걸 이제 알아낸 거야? 그런 멍청한 기능은 당장 개조해!
이건 시스템에 내장되어 있어요. 제 수준으로는 알아차리지도 못했는데 개조를 어떻게 합니까?
이제 알겠지? 통통 달콤이는 절대 전쟁병기가 될 수 없어. 그러니까 돌려줘.
내게 성공을 안겨다 줘야 할 세기의 역작이 고작 우스꽝스러운 조리도구로 전락하다니. 겨우 네 유치하고 멍청한 생각 때문에! 아니, 최소한 이 프로토타입만이라도 남겨둬야겠어. 투자자를 끌어올 때까지만 버티면... 음, 지금 당장 프로토타입을 뺏어와!
저게 진짜... 이네파! 우리도 갈게!
아이노님, 공방의 동료를 지키는 건 혼자만의 책임이 아닙니다. 섬멸 모드 가동.
우이씨, 악당을 놓쳐버렸어.
쫓지 마! 노드크라이의 법은 없어도 규칙은 있어. 여기서 벌어진 일이 알려지면 누군가는 녀석을 혼쭐 내줄 거야.
다들 괜찮아? 노드크라이엔 신고라는 개념이 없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너희 친구에게 연락했어.
새들 덕분이었구나.
참, 통통 달콤이는?
공방의 주인, 방금 전에 혼전에서 나와 부족 사람들이 이 로봇의 코어를 되찾았어. 이제 돌려줄게. 사과의 의미도 담아서. 이 기술은 부디 잘 보관해줘. 아니, 네가 보관해야만 우리도 안심할 수 있어.
그런 얘기는 됐어. 어쨌든 너희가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건 알았고. 됐지? 이네파, 집에 가자. 아, 집에 가면 나 디저트 먹을 거야. 이번 달 섭취량은 리셋해줘.